자, 6월 26일 현재 시간은 오후 5시 47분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전에 영상을 안 찍었습니다. 자, 이오플로우 90번째 영상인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12,500원 지켜주고 반등입니다. 제가 이제 1차 14,000원, 2차 12,500원 잡아드렸는데 21선 잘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14,000원 구간까지 올라와 줄 수 있을 것인지 남은 이틀 동안 한번 또 지켜보려고 합니다. 자, 시간외 단일가 거래에서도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좋죠. 오늘 이제 기관이 다시 이제 다 받아줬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사모펀드에서도 담아줬고 잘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는 21선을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매수하셔도 돼요. 그동안에 전망을 진짜 이오플로우는 거의 다 맞췄어요. 요때 빼고. 제가 요때는 이제 11,000원까지 보시라고 했는데 이탈이 나왔습니다만 이 10,000원 선 잘 지켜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가 막히게 맞췄잖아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네, 이거 하나로 사실상 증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뭐 영상 한두 번 찍은 것도 아니고 오늘 90번째 영상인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결국에는 우리가 기대하고 가는 게 바로 뭡니까? 이제 소송에서 최종적으로 승소하고 이제 이 이후에 M&A 재개 잘 진행되면 그냥 떡상 가는 겁니다. 떡상. 이거 다 기대하고 가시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그죠? 물론 이제 조금 delay가 되긴 했지만 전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이오플로우가 어느 정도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하는 거고, 이 승소하면은 인슐렛과 나눠먹기인데 지금 이제 앞으로 차세대 제품들 계속 개발하면서 허가받고 출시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점유율을 더 인슐렛보다 높게 가져만 갈 수 있다면 이오플로우는 그대로 그냥 떡상인 겁니다. 지금 뭐 경쟁사 뭐 케어메디도 나오고 지금 여러 기업들이 이제 이 인슐린 패치, 펌프 뭐 이런 부분들을 계속 개발하고 시장에 지금 뛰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미 미국의 의료기기 1위 유통기업인 메드트로닉과의 M&A 재개되면은 이거는 뭐 경쟁 상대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기대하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확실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뭐 이제 이 기사를 제가 열어놓은 거는 이 앞으로 다가오게 될 미국의 금리 인하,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해야 사실상 이제 우리나라도 따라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대표적인 또 매파 이사인 이 미셸 보우먼 연준 이사가 금리 인상에 대한 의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인상이 아니라 이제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되는 과정이 느려지거나 안 잡히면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도 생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약간 또 월가 채권시장에서 예상하는 건 다릅니다. 내년 3월까지 무려 연준이 금리를 3% 인하할 거다에 지금 계속 베팅을 하고 있대요. 이게 전혀 근거 없이 얘네가 베팅을 하지는 않을 거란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시기가 좀 예상보다 빨라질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확실하게 그동안 참 힘들었던, 고금리 때 힘들었던 바이오 종목들, 이 바이오 기업들이 다시 한번 이제 반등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오늘 잠깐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이제 코덱스 바이오 ETF 종목인데요. 자, 좀 길게 보게 되면은 그동안에 코로나 이 팬데믹 때 엄청나게 상승했죠. 이때 진짜 난리가 났었습니다. 바이오에 진짜 바자만 붙어도 막 미친 듯이 막 올라가는 그런 진풍경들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하시고 계실 텐데, 그 이후에 좀 횡보하더니만 22년 전쟁 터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금리가 막 갑자기 그냥 인상되기 시작하면서 전쟁 때문에 막 물가 상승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상시키고 쫙 그냥 빠져버렸죠. 이제 횡보를 했고 이 기간이 이제 비슷해요. 하락했던 기간, 횡보했던 기간. 이 횡보 바닥 구간에서 얼마나 많은 매집이 있습니까 지금. 그죠? 엄청나죠. 이제는 쏘아 올릴 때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 시기는 금리 인하 시기가 될 것이다. 이걸 좀 기대하면서 간다라는 거고, 이제 승소, M&A 재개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 더 힘을 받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좀 의견들을 오늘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어제 공유해드렸던 이 라이프 시멘틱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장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렸고, 어제 이제 상한가 달성이 됐죠. 그죠? 상한가 달성이 됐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오늘 10% 갭상승 보고 매도할 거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정확하게 보시면은 10% 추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40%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다음 주 역시도 준비해 놨으니까 이 급등주 수익 반드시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급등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잡으실 수 있도록 다 안내 드릴 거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급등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 시작인데, 자, 다음 달 이 종목 여러분들 또 잡으셔야겠죠? 4배 달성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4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종목 역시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4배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내가 여전히 지금 손실 중이라서 뭐 아무것도 지금 대응을 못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확실하게 단기 수익 챙겨드리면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요. 채널 구독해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했다고 문자 한 번씩 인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매일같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상한가 검색기는 필요하신 분들 상한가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돼요. 돈 주고 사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소통방 입장을 희망하시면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이제 라이프 시멘틱스 장시작 전에 공유해 드리면서 오늘까지 총 40% 이제 달성이 됐고요. 자, 오늘도 이제 한번 봐야겠죠? 자, 오늘 6월 26일 자, 보겠습니다. 자, 좀 내용이 많아가지고 조금 내려서 금방 보도록 할게요. 자, 6월 26일이죠? 자, 6월 26일 대원전선 그리고 솔루스 첨단 소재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공유를 해드렸어요. 보시면은 장 시작 전이죠, 그죠? 자, 실시간으로 확인 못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한 번 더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대원전선, 솔루스 첨단 소재, 그죠? 바쁘신 분들, 네, 직장 다니느라 빠르게 빠르게 못 하시는 분들 가격 확인만 잘 하시면서 따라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대원전선도 열심히 영상 찍어 드리는 종목이고 솔루스 첨단 소재 역시도 열심히 찍어 드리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만 확실하게 제가 또 영상 찍어 드리고 있고 타점도 이렇게 최대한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대원전선부터 좀 보게 되면은 오늘 이제 장중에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최고 24.72%, 20% 이상 이제 또 수익이 지금 나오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자, 오늘 이제 장 시작하고 강하게 상승이 나오면서 10% 수익이 달성이 됐죠. 그래서 한 종목 20%, 한 종목 10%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열심히 지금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여전히 손실 중이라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반드시 구독 인증 문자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달 정말 크게 먹을 수 있는 수익 종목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 시원하게 또 하반기 기분 좋게 시작할 이 급등주 종목 역시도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돼요. 자, 주가로 돌아와서 21선 12,500원 선이니까 자, 요 구간 내려오면은 1차 매수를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지지받지 못하고 재차 이탈 나오면 10,000원 보시면 돼요. 10,000원. 여기는 깨지기 쉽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별다른 의견 드릴 게 없어요. 지금 뭐 다 맞추고 있잖아요. 그죠? 14,000원 조정 1차 잡아드렸는데 14,000원 이탈 나왔고 2차 12,500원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터치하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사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12,500원, 만원 이 사이 구간에서 분할 이렇게 이제 매수해 하시면 된다. 이해되셨죠? 신규 매수, 재매수, 그리고 혹시라도 또 고점에 물리신 분들 이게 분명히 계실 거예요. 추가 매수하실 분들 요 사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가오는 이제 금요일에 미국의 또 5월 PCE 발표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있고, 이제 전월 대비 하회했을 거라고, 둔화됐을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이제 결과가 나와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하반기 이제 충분히 금리 인하를 어느 정도는 추가적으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실업률 상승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적극 검토해야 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반기를 좀 기대해야 되는 상황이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또 드리자면 이제 미국의 본격적인 대선 일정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자, 27일 이제 내일 바이든 트럼프 이 대선 후보들의 이 대선 첫 토론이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쭉 이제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11월 5일 이제 미국 대선일인데, 자, 우리가 이제 하반기를 잘 준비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미국 대선과 이 금리 인하가 같이 맞물린다면 충분히 우리 하반기 긍정적일 수 있어요. 기대를 하시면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한국 5% 오를 동안 나머지 나라들은, 다른 나라들은 막 증시가 이렇게 상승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요 정도밖에 안 올랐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렇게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 올라가 봐야 얼마 못 오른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오른 게 없기 때문에 더 많이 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해외 쪽으로 빠져나갔던 자금들이 다시 한번 이제 우리나라 증시 쪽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이때 저가 매수 열심히 잘 해 놓는다면 우리가 분명히 하반기는 아주 긍정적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이번 주 주요 일정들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하반기 이제 또 준비해야 되니까 본격적인 하반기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2024년 하반기 연말까지 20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2차전지, AI 반도체, 바이오, 전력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10배에서 20배입니다, 여러분들. 20배 갈 때 적어도 10배는 먹어야 되고 10배 갈 때 적어도 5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7,200원에서 7,500원 사이에 작년 연말 12월 4일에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AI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top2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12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12월 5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5배가 올랐어요. 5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10배 올랐습니다. 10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1월 22일 제주반도체 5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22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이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차전지 전해액이죠? 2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12월 4일에 매수가 7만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7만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7만원 이하예요. 7만원 이하. 자, 요날이죠. 이제 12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12월 7만원 이하. 요날이거든요. 요날, 그죠? 7만원 이하. 저가 67,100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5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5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4.5배입니다. 4.5배. 2월 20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5월 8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4,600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4,540원, 4,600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4배입니다. 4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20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